자라 말이야. 이게 시끄럽게 안에서 계란에서 막 시끄러워야 돼. 그러면 밖, 안에, 밖에 있는 암닭이 아, 요게 태어났구나. 그러면 밖에서 안 깨주면은 천년이 가도 병아리는 못 나와. 왜? 아무리 주둥아리를 쪼아도 계란은 딱딱하고 그 껍질을 깰 수가 없어. 깨는 거는 어미밖에 못 깨. 그래서 이 병아리가 이십일 일 만에 못 나오면은 그 안에서 죽어요. 죽어버리고 말아. 그러면 엄마가 그걸 귀담아 듣고 있어야 되겠지? 네. 귀담아 듣고 있다가 소리가 나면은 빨리 구멍을 뚫어줘야 숨을 쉬어. 숨이 질식해서 죽어버려. 그러면 개가 움직일 때는 호흡을 바깥의 공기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퍼덕이게 돼 있어. 퍼덕여야 이제 살 수가 있잖아. 그러면 빨리 그 소리를 듣고 구멍을 빵 뚫어줘야 돼. 콱 찍어가지고. 그러면 호흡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천천히 뚫어줘. 그럼 병아리가 나오지? 네. 다 요렇게 태어나는데 이십일 일 걸리지? 네. 줄탁동신은 여기에 계란은 지구야. 맞아나? 네. 지구에 팔십억이 갇혀 있어. 맞아, 맞아. 이 팔십억이 비명을 지르는 때가 이십일 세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십일 세기에도 줄탁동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 국민들이 이 지구인 팔십억이 막 비명을 질러 샀네. 그 내보고 살려달라고. 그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어. <laughs> 내려와가지고 이 신이 이걸 깨줘야 이 여러분이 천만 명이라도 천국을 가는 거야. 어. 그래 안 그래? 그게 이십일 세기야. 그래서 우리는 그 시기가 똑같아. 계란과. 계란이 지구야. 그 여러분들이 지구에서 내가 구해내 깨주지 않은 팔십억은 지옥이야. 근데 거기서 천만 명 하늘로 온 사람은 내가 깨준 사람이야. 알았지? 내가 바쁘니까 그거 다 깰 수가 있나? 거기서 한 천만 명 깨가지고 여기서 만나가지고 그 사람은 줄탁동시를 해서 백궁으로 보내줘. 알았지? 나머지 계란은 나머지는 그냥 다 죽어서 윤회하는 거요. 다음에 와서 깨줘. 점점 다음으로 밀려지겠지? 그러니까 그 한 번만에 많이 안 가더라도 그게 대단한 거야. 자, 그러니까 줄탁동신이 맞나 맞나? 신이 깨줘야 돼. 이거는 이십일 일이지. 이거는 이십일 세기야. 그래 안 그래? <laughs> 이십일 세기의 신이 지구에 도착해서 주둥아리로 여러분을 깨주는 거야.